입시를 묻다 피기맘.
입시뉴스 오늘은 내신 경쟁 더 치열해지는 자사특목고라는 주제로 이해웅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스부터 살펴봅니다. 구십 점 이상 받아도 일 등급을 못 받는 학생이 일반고의 두 배 이상이다. 바로, 바로 자사특목고 이야기입니다. 십팔 일 종로학원이 이천이십사 년 고교 학년 교과별 A등급 비율을 공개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학교 알림이에 공개된 전국 중학교 삼천이백팔십일 곳과 고교 이천삼백칠십오 곳의 학업 성취도 현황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일반고에서 종전 구 등급제로 A등급을 받은 학생은 십팔 점 삼 퍼센트, 수학 십팔, 십칠 퍼센트, 영어 십팔 점 삼 퍼센트, 사회 십팔 점 육 퍼센트, 국어 십구 점 일 퍼센트, 과학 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올해부터 상위 십 퍼센트만 일 등급, 이 등급은 상위 삼십사 퍼센트 가능하죠. 자사특목고의 경우에는 이런 현상이 두드러져서 수학의 경우 일반고의 구십 점 이상 학생은 십칠 퍼센트로 칠 퍼센트만 일 등급에서 탈락하지만 과학고는 이 비율이 육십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과학고 학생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수학에서 구십 점 이상을 받았다는 것으로 이 중에 다섯 명은 일 등급 진입해서 탈락하게 됩니다. 자사고 역시 구십 점 이상이 삼십 점 칠 퍼센트, 외고 국제고는 삼십 점 일 퍼센트인데요. 이들 학교에서도 이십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는 구십 점을 받고도 일 등급을 얻지 못하게 되는 셈입니다. 국어에서도 구십 점 이상 학생 비율은 과학고가 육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요. 외고 국제고 사십 점 일 퍼센트, 자사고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일반고 십구 점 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중학교 구십 점을 받았다고 해서 고교 내신에서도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전국 삼천이백여 개 중학교의 주요 다섯 개 과목의 구십 점 이상 비율은 이십팔 점 이 퍼센트였는데요. 반면 전국 이천삼백여 개 고교는 십팔 점 삼 퍼센트로 약 십 퍼센트포인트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중학교에서 구십 점 이상을 받은 학생 중에 약 삼분의 일은 고등학교까지 이 점수를 유지하지 못하는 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임성호 종로학원 대표께서 자사 특목고에서는 구십 점 이상을 받아도 일 등급에서 탈락하는 학생이 일반고 대비 두 배 이상 많기 때문에 내신 경쟁이 더 치열해졌다고 볼 수 있다. 일부 학교에서는 시험 난이도 등을 고려해서 A등급 점수가 기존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상향 조정될 수 있다.
중학교 단계의 학업 성취도와 고교 때의 학업 성취도 격차가 상당한 상황이다. 또 중학교에서 A등급을 받은 학생 중에 거의 만점 수준에 육박하지 못했던 학생은 고교 진학 후에 내신 일 등급 진입이 어려울 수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자, 뭐 이거는 다 아시던 거일 것 같은데, 중학교는 원래 절대평가잖아요. 그러니까 상대평가를 기준으로 시험을 보거나 그러지 않거든. 그래서 뭐 시를 읽었어. 얘를 읽고 감상을 제대로 해. 그러면 그 감상의 내용이 A도 다르고 B도 다를 수 있잖아. 그래도 둘 다 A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방, 교육 방식이 수능을 여전히 하는 측면하고 그다음에 정답 찾기의 비중이 조금 더 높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어, 준거 틀 자체가 상대평가에 맞춰져 있어. 그러다 보니 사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 안에서 어떻게든 변별을 행사해야 돼. 그 예를 들면 시를 제대로 감상하고 자기가 시도 쓸 줄 알아. 그러면 백 명 중에서 오십 명이 그게 되면 다 구십을 넘으면 되잖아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 갑자기 고등학교 가서 등급이란 게 생겨버리니까 이 아이들 오십 퍼센트가 그렇게 되면 십 퍼센트에서 자르고 삼십사 퍼센트에서 잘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무리하게 여기서 잘라야 되는데 만약에 또 수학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예를 들면 십 퍼센트 받는 아이들이 딱 십 퍼센트에서 안 잘리고 늘어나기 시작하면 갑자기 일 등급이 싹 없어질 수도 있어. 그러다 보니 변별력이라는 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모든 문제의 출발은 이 변별력이야. 기준을 넘으면 그 등급을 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뭐 예를 들어서 한우를 먹을 때도 어느 기준을 넘으면 투뿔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투뿔은 딱 십 퍼센트만 나와야 돼. <laughs> 그러면 그게 문제인 거지. 사실 이제 그, 그 교점에 우리 이공이팔 세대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중학교 아이들까지는. 그 중학교 때 멀쩡히 내가 이 정도면은 한국말 잘해서 국어에서 A를 받아도 되는 아이였는데 느닷없이 잣대가 바뀌어가지고 <laughs> 이제 그 혼란이 생기는 건데, 이제 그게 어디가 맞냐 뭐 이런 건데, 당연히 영재고 과고가 많겠죠.
받을 수 있다.
이유가 뭐야? A를 받는 애들이 모여있는 그룹이 그쪽에 많은 거잖아.
근데 뭐 저는 뭐 왜 문제죠? 알고 갔는데. <laughs> 알고 갔으니까 당연한 거고, 당연히 치열해지는 거지. 거기 공부 잘하는 애들 많이 오는 거 세 배, 다섯 배 많이 오는 거 알고 갔으니 당연한 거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대학이 얘네들을 어떻게 뽑냐 걱정하는 건, 저는 고등학교 아이들이 대학 걱정하는 건 일도 아니, 왜 걱정해 그거. <laughs> 저 조기 축구 선수가 손흥민 걱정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 지들이 걱정할 문제가 아니야. 대학이 알아서 뽑고요. 대학은 이미 어, 자기들 뽑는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하나고가 한 보통 삼십 명 내외로 서울대가 뽑잖아. 그러면 제도가 어떻게 바뀌어도 삼십 명 내외를 뽑습니다. 왜? 정원이 안 늘었거든. 서울대 정원을 삼만 명으로 늘리면 삼백 명이 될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안 늘었어. 그러면 서울대 입장에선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영재고 삼백 명 뽑는 거고, 과고 한 백에서 백오십 뽑는 거고, 하나고 삼십 명 뽑는 거고, 외대부고 이삼십 명 뽑는 거고, 음, 그 변화가 없어. 그래서 등급으로 하든 뭐 등수로 하든 에이비씨로 하든 간에 서울대는 똑같이 뽑는다. 그러면 연대 고대는 서울대가 뽑고 남은 자리에서 지들이 또 삼천 명, 삼천오백 명 뽑는 거야. 그렇게 해서 하, 파도 치듯 내려가는 건 변화가 없다. 그래서 결국은 어떤 변화는 있겠어요. 예를 들면 하나고에서 삼십 명을 뽑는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하나고의 내신이 일 등급인 아이들이 걔네가 이십 명, 이십, 이백 명이니까 이십 명이거든. 그러면 이제 그 삼십 명 안에 드는 아이를 선정하거나 본인이 판단할 때 동점이 될 확률이 높은 거지. 그 불확실성이 커지는 거죠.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거야. 그래서 대학 입장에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대학에서 하나고 교장선생님이 됐어요, 우리 피디님이. 그럼 하나고에서 어, 옛날에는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가 명확했는데 이게 오 등급제로 바뀌면 그게 약간 두루뭉술해지는 거야.
네.
그 얘가 이십 등인지 사십 등인지 헷갈려. 그래서 잘못해가지고 사십 등을 뽑았다 쳐보세요. 하나고 이십 등을 뽑았나 사십 등을 뽑았나 서울대에 치명적으로 뭐 문제가 생길 리가 없죠. 없다니까. 그래서 대학은 사실 뭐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우린 다 와서 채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아이들의 불확실성이 커진 거지. 그래서 요 빈틈을 노리고 무슨 이제 내신의 변별력이 없으니 무슨 서류가 중요하니 어쩌니 뭐 이제 여기에 나서는 거죠.
그런 혼란이죠. 그래서 내신의 경우 어, 저는 그 경쟁이 치열했다기보다는 동점자가 양산이 되고, 그러니까 그 그룹핑이 돼버릴 확률이 높다는 거야. 이렇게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이렇게 그룹핑이 되는 형태지 옛날처럼 세분화되지 않는 측면이 있는 거고, 대학 입장에서는 그 범주 중에 누구를 뽑든 본인들이 별로 손해볼 건 없어.
음.
근데 이제 나, 의심을 받지는 않아야 되니까, 어, 쟤들 막 제비뽑기식으로 뽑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받으면 안 되니까 그 규정을 만들어서 가야 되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교과 전형의 경우는 어, 그래도 여긴 숫자가 나오잖아요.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어쨌든 숫자로 나와. 그 숫자 플러스 보완책. 그래서 마련된 보완책이란 게 최저를 약간 강화하는 거, 없던 최저를 신설하는 거, 그 다음에 면접을 조금 넣어볼까? 뭐 이, 이런 정도 액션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학종의 경우가 제일 애매한 거죠. 학종의 경우는 이걸 강화하려고 면접을 좀 풀세팅해서 보는 방식, 또는 서류 평가를 강화할 수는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학생부의 나머지 기록하는 부분을 정, 교육부가 안 늘려줬어요. 오히려 줄였죠. 세트, 아니 저기 그 자율활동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걸 못하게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그 변별력은 거기서는 더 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 이제 이거 빼고 나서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은 어, 면접을 강화하는 거, 그 다음에 최저를 활용하는 거, 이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어쨌든 대학은 그걸 요식행위처럼 하지만 학생들, 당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어, 내가 이 정도 성적인데 어디 갈지를 확정하기가 어려운 거야. 이제 그런 애매함이 좀 있는 거죠. 그리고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 입장에서도 불확실성이 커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막 불안감을 갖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여전히 대학 중심이고 대학 서열화가 돼 있는 속에서 어, 입시를 준비하는 고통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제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학년들의 경우는 어쩔 수가 없지 뭐. 현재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내신을 한 개라도 더, 한 개라도 더 등급을 위로 받는 거 정도밖에 없다는 거고, 중학생들이 이걸 본다면 저는 중이부터는 마인드를 바꿔야 된다. 뭐 언제나 룰루랄라, 우리는 유럽 아니에요. 룰루랄라 하고 A만 받으면 된다고 놀고 있을 순 없다. 그래서 여기 이 자료도 학교 알림이에 다 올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내가 중이야. 그럼 이번에 시험이 끝났어. 그럼 나, 어, 나 국어 A 받아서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방심하지 말고 학교 알림이를 찾아보니 아, 우리 학교 A가 삼십삼 퍼센트였네? 그럼 내가 이 등급이네? 뭐 이런 생각, 고등학교 가면 이 등급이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어, 긴장할 필요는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자사고나 특목고 가는 문제를 신중하게 고민해야 될 지점도 있겠죠. 특목고는 목적이 명확한 학교예요. 그러니까 특목고는 뭐냐면 학과 중심으로 대학을 가는 거야. 내가 이공계 가서 나는 공대를 갈 거야. 그러면 서울대 공대를 못 가면 연대 공대, 고대 공대, <laughs> 공대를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일반고나 자사고를 가면 기본적으로 대학 브랜드 중심으로 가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게 편리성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서울대 원래 공대를 가고 싶었는데, 어, 공대는 안 될 것 같아? 그럼 농대 갈까? 농대도 안 되면 다른 데는 없을까? 심지어 문과도 넘볼까? 이게 가능한데, 이런 꼼수를 부리는 게 가능한데, 어, 특목고는 그게 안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특목고는 분명히 이름에서 나오잖아요. 특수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고등학교야. 그럼 내가 외고에 러시아과를 갔으면 서울대 러시아과를 못 가면 <laughs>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자사고는 일반고입니다. 자사고를 자꾸 특목고라고 착각하시거나 종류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사고는 일반고인데 일반고에 비해서 약간의 자율성을 더 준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교육과정을 설정하고 그 선택 과목을 고를 때 일반고보다 과목이 많을 수는 있지만 영재고나 과고처럼 이것만 해, 외고처럼 어문계열을 해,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센 일반고에 간 거야. 그러니까 요즘 엄마들 표현으로 갓반고에 간 거죠. 갓반고. 당연히 내신은 불리해. 그럼 다른 장점이 있으니까 선택을 하고 갔겠지. 그럼 그 다른 장점이 뭐냐 하면 내신이 약간 나쁘더라도 치열하게 경쟁한 걸 인정받아서 대학들이 나를 알아서 내신이 나빠도 좋은 점수를 주겠지라고 하는 거야. 이게 선의에 기대하는 거거든요. <laughs> 보장된 건 아니야. 그, 그 뭐 자사 불패, 그래도 우리를 알아주겠지, 뭐 이러고 가는 거야, 믿음으로. 그 다음에 일반고는 너무나 명확하게 그 센 애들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어, 경쟁이 덜한 상태로 간 거야. 그러니까 최상위권이 안 되면 상대적으로 손해볼 수 있는 건 다 자명한 거죠. 이제 구조가 그렇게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선택을 어떻게 하냐. 저는 그래서 고교 입시란 말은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입장인데, 고교 입시가 어딨어? 마치 영재고 가면 모든 게, 영재고 의대 가는데 불리하잖아. <laughs> 과거 다, 아, 고교는 입시가 아니에요. 선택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관점으로 봐요. 고교 선택하는 기준은 뭐야? 기준이 뭘까요?
뭘까요?
대학 가는데 유리한 거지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직업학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직업학교들은 직업을 선택하는 데 유리한 거야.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고등학교를 내가 목표하는 데 가는데 유리한 구조의 학교를 가는 게 고등학교 선택에서 일 번일 거 아니야.
대학 입학에 있어.
그렇죠. 대학 입학에서. 그래서 고교 선택은 대, 대, 대입을 전제로 고등학교를 선택하고 어디가 나한테 유리하냐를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대학은 솔직히 한국 구조에서 우리가 영국이나 뭐 미국이나 독일처럼 대학을 들어간다고 다 졸업하는 게 아닌 살벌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대학은 그냥 터미널입니다. 종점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가 서울대 들어갔어. 그럼 서울대 가서 중간에 잘려도 서울대 들어간 애로 평생 살 수 있어요. <laughs> 하다못해 서울대 꼴찌를 해도 어, 나는 그래도 서울대를 졸업한 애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어.
입학했다.
근데 고등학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서울 과고를 들어갔는데 건국대를 갔어. 우리 건대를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서울 과고를 들어갔는데 서울대를 못 갔다 그러면 이거 평생 이 얘기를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는 들어가는 게 목표가 아닌 거야. 근데 자꾸 이 특목고 학원 이런, 그러니까 참 특목고 학원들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이놈의 특목고 학원들은 거기를 목표로 하는 거야. 실제 그렇지.
들어가기만 하면
과고 같은 경우 과고 들어가서 한양대도 못 간 애가 얼마나 많은데 생각도 안 하고 있을걸요 애들이. 나는 과고 가면 아무리 못해도 어, 빚 맞아도 서울대 아니야 이러고 갔는데 <laughs> 빚 맞아서 인서울이야 이러면 큰일 나잖아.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목표가 아니에요. 중간 중간 그 뭐냐 내비게이션에서 경유지야.
경유지? <laughs>
그럼 내가 이 경유지를 잘못 선택해서 부산을 가야 되는데 경유지를 양양을 찍었어. 어떡할 건데. 양양의 비치가 아무리 좋아도 그냥 포기하고 부산을 빨리 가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공식적으로 저는 고교 입시란 말을 없앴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교육이 한 학원들이 특목고 학원들이 자꾸 써먹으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그런 측면으로 중학생들 입장에서는 내가 고등학교를 어딜 선택하는 게 이후에 내가 대학 입시를 하는데 유리하냐의 관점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이해웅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